엘리트가 버린 사람들은 영국의 저널리스트 데이비드 구타트가 쓴 책입니다. 원제는 The Road to Somewhere로 직역하면 어딘가로 가는 길, 혹은 책에서 다루고 있는 개념으로 해석하자면 섬웨어로 가는 길 정도가 되겠네요. 저는 처음 원서 제목을 듣고 오즈의 마법사 수록곡인 Over the Rainbow가 생각났는데 저만 그런 건 아니겠죠? 그럼 책 소개에 앞서 저자 소개를 간단히 해보겠습니다. 저자인 데이비드 구타트는 영국의 국제경제 전문 신문이자 세계 3대 신문 중 하나인 파이낸셜 타임스에서 12년간 기자 생활을 했습니다. 이후 프로스펙트라는 저널을 만들어 15년 동안 일을 했고 지금은 가디언, 인디펜던트, 타임스와 같은 쟁쟁한 저널에 기고하고 있습니다. 2013년에는 영국 내 뛰어난 정치 도서에 수여하는 조지 오웰상을 받기도 했습니다. 엘리트가 버린 사람들은 브렉시트와 트럼프의 당선과 같은 일련의 현상들의 원인을 분석한 책입니다. 이러한 결과가 사회문화적으로 이분화된 애니웨어와 섬웨어라는 집단에 의해 발생했다는 새로운 시각에서 접근하고 있죠. 우리는 흔히 우익과 좌익, 진보와 보수 이런 식으로 추구하는 가치와 이데올로기에 의해 구분하는데 사실 이것만으로 해석되지 않는 현상이 많이 있죠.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하나의 집회에서 우익과 좌익, 진보와 보수를 모두 만나는 경우를 종종 접할 수 있으니까요. 이를 설명하기 위해 데이비드 구타트는 anywhere와 somewhere라는 집단으로 구분하여 일련의 사건들을 설명합니다. 우선 우리에게 낯선 anywhere와 somewhere라는 개념을 짚어봐야 할 것 같습니다. anywhere는 우선 보편주의라는 가치를 추구합니다. 어디에서나 똑같이 적용되는 혹은 적용되어야 한다고 생각하는 인권, 자유, 평등과 같은 것들 말이죠. 국가 간의 경계를 넘어 하나의 세계를 대상으로 보기 때문에 자신에게 적용되는 각종 가치가 통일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anywhere는 능력주의에 기반한 급진적 개인주의자들입니다. 능력으로 자신을 드러내고 공동체의 가치보다는 자신이 생각하는 가치를 우선하죠. 대도시의 고학력자, 엘리트들이 여기에 해당됩니다. 구성 비율이 높지는 않지만 사회 전반에 대한 점유율이 대단히 높고 사회 변화의 대응 능력도 뛰어납니다. 세계화에 걸맞게 이동성도 높죠. 섬웨어는 지역주의적입니다. 신뢰, 가족, 국가와 같은 전통적인 기반을 중요한 가치라고 생각하죠. 지역주의는 세계화와 비교하면 작은 집단이고 그 집단에 맞는 해석과 운영이 있습니다.
이 지역주의는 어디서든 똑같은 조건으로 활동하기를 원하는 세계화를 외치는 사람들, 즉 애니웨어와 필연적으로 부딪힐 수밖에 없죠. 공동체주의, 온건한 국가주의를 추구하는 섬웨어는 그래서 일부이기는 하지만 권위주의, 인종주의적 경향을 보이기도 합니다. 때문에 온건한 포퓰리즘 활동을 지지합니다. 국민의 대다수를 차지하는 대졸 사무직 노동자를 포함한 지역적 노동층이 이에 해당되지만 사회적 영향력이 적고 이동성도 낮습니다. 지난해 말 브렉시트 문제를 다룬 김경락 기자의 브렉시트 97일 전 혼돈의 영국, 우리는 토끼굴에 빠져버렸다 라는 한겨레 기사에서도 이 책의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기사의 내용을 잠깐 살펴보자면 저소득, 저학력 노동계층은 주류정당에게 오랜 기간 잊힌 존재였다. 2000년대 포퓰리즘 부상이나 브렉시트와 같은 반발은 예고된 것이라고 말한다. 그는 보수당과 노동당은 옥스퍼드와 케임브리지 대학 등 명문대를 나와 전문 업종에서 경력을 쌓은 런더너, 즉 뉴욕과 함께 가장 국제화된 도시로 꼽히는 런던의 거주자들이 지난 20여 년간 이끌어왔다. 현대의 대혼란은 유럽 대통합 과정에서 누적된 불만을 담아내지 못한 주류 정당의 대의의 실패에 뿌리를 두고 있다. 라고 말이죠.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부는 세습되고 소득 불평등은 고착화되고 있죠. 한국 사회도 분열의 조짐은 계속해서 있어 왔습니다. 부자들은 정부와 국회의 비호를 받고 잘못을 해도 처벌받지 않지만 소시민은 자신의 삶조차 지탱하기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오늘날 강남과 광화문의 집회, 그리고 각종 사회 문제로 드러나고 있죠. 국회의원도 영국과 같이 일부 업종에 종사하는 소위 엘리트 집단이 장악하고 있습니다. 국민들은 입장 차이가 조금 있기는 하지만 이러한 정치에 실망과 분노를 느끼고 있죠. 세계적으로 우경화되고 있는 경향을 구타트는 그동안 외면되었던 대부분의 사람들, 즉 섬웨어의 백래시, 반말 때문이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섬웨어의 말에 좀 더 귀를 기울여야 한다고 말합니다. 사실 우경화라는 것도 그 안을 자세히 살펴보면 세계화로 좋아질 거라고 말하는 일부 엘리트들의 주장을 현실에서는 전혀 실감하지 못하고 있는, 먹고 살기 점점 힘들어지는 대부분의 사람들의 외침이 아닐까요? 당신은 애니웨어인가 섬웨어인가? 브렉시트로 두동강난 영국을 설명하는 매우 강력한 질문, 가디언.
유권자와 그들의 표를 얻으려고 하는 정치인이 반드시 읽어야 할 책. 썬데이 타임스. 왜 세상이 따로 놀고 있는지를 설명하는 가장 훌륭하고 완벽한 책. 조너선 하이트. 사회문화적 기득권을 누리고 있는 애니웨어와 반격을 시작한 숨겨진 다수 섬웨어의 조화는 가능할 것인가? 평범한 사람들의 마음을 읽지 못한다면 한국형 트럼프가 나올 수도 있다. 대중의 분노 앞에서 우왕좌왕하는 진보 엘리트들이 반드시 읽어야 할 책. 엘리트가 버린 사람들. 데이비드 구타트 지음, 김경락 옮김. 그들이 진보에 투표하지 않는 이유.